멋진 목소리로 많은 사람의 사랑을 받은 오늘의 주인공.
혹시 이분 아세요?
예, 우리는 잘 알아. 노래도 저, 좋고. 오빠야.
티비에서 많이 봤어요. 얼굴도 잘생기고 노래도 잘하시고 팬입니다.
지금도 기억하고 있어요.
어, 맞네요. 똑같네요. 각경 씨랑.
그렇죠, 그렇죠.
네.
뒷모습만 봐도 설레는 국민 가수 오늘의 스타는요.
한마디 변명도 못하고 잊혀져야 하는 건가요? 안녕하세요. 케이비에스 이티비 생생정보 시청자 여러분, 진짜 반갑습니다. 요새는 겨울로 탄력 받아서 잘 나가고 있어요. 가수 이용 인사드리겠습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가요제에서 금상을 수상하며 얼굴을 알린 가수 이용 씨. 잊혀진 계절로 큰 사랑을 받았는데요. 그에게 특별한 추억을 안겨준 고장이 있다고요?
사실 제가 태어난 고향은 경기도 수원이고요. 이 고향만큼이나 인연이 깊은 고장이 하나 있습니다.
네.
옛날에는 문하생, 이제 지금으로 말하면 연습생 시절이 있었거든요. 그 길옥윤 선생님의 그 문하생부터 제가 가수 시작한 건데, 대구역 바로 왼쪽쯤에 그 선술집이 몇 개가 있더라고. 용아, 야, 여기서 좀 쉬었다 가자. 그러고서 거기서 시원하게 맥주 한잔 마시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던 그, 어, 대구인데요. 초창기 시절에 저한테 힘을 많이 준 그런 고장입니다.
아, 대구 좋죠.
언제나 열정 가득한 도시 대구광역시. 팔공산, 비슬산으로 둘러싸인 분지에 자리 잡았는데요. 발길 닿는 곳마다 저마다의 낭만이 있다지만 그중에서도 가장 먼저 들러야 할 곳이 있다죠.
어딥니까?
한 해를 마무리하는 요즘에 이맘때는요, 무조건 대구를 가봐야 하거든요. 아, 진짜 이 번쩍번쩍한 게 보기만 해도 막 복이 그냥 막 굴러 들어올 것 같고요.
대구광역시 남쪽에 위치한 앞산.
음흠.
시내와 가까울 뿐 아니라 케이블카가 설치되어 있어 누구나 쉽게 오를 수 있는 산인데요.
산 이름이 앞산이에요?
네.
오,
높이
특이하네요.
비싼 아닙니다.
육백육십 미터 인근으로 향할수록 다르게 보이는 풍경.
<laughs> 역산도 아니고요?
그리고 <laughs> 전망대에선 이걸 꼭 봐야 한다고요? 일단 두 손부터 모으는 사람들.
내년에는 어, 만사 형통하시기를 바랍니다.
굉장히 아, 이쁘게 예쁘게 잘 만들었어요.
오, 예쁘게.
네.
뭘까요? 어머, 토끼!
우와.
토끼!
어, 이거 각경 씨.
<laughs>
어머, 나야!
<laughs> 황금 토끼다.
야, 소원 잘 들어주게 생겼습니다.
어, 저한테 소원을 말씀하세요. 네, 내년에 대박이에요. 시청률? 오!
행운!
오, 여기 소원이 많이 써있네요.
소원 한번 빌자.
소원 빌었어요?
어, 내년에 군대에 가는데 조금 건강하고 안전하게 갔다 올 수 있게 해달라고 빌었어요. 앞으로 국방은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아유, 든든합니다.
우리 생생정보 나오겠네요. 네? 생생정보.
나옵니다.
어, 너무 좋아요. 너무 즐겨보는 프로라요. 내년에는 좋은 일이 많이 많이 생길 것 같네요.
네.
다가오는 새해를 맞아 이용 씨도 빌고 싶은 소원이 하나 있다고요?
미국에서 교수하는 아들이 지금 저 일월 칠일 날 연구교수 심사가 있어요.
오.
그거 좀 <laughs> 잘 해달라고 거기다 가서 빌고 싶어요.
잘 되길 빌겠습니다.
야, 대구 시내가 다 보여. 너무 좋다 진짜.
황금토끼에 놀라긴 아직 이르죠. 대구 시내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탁 트인 풍경. 한 해 동안 쌓인 무거운 감정들을 털어내기에 딱이라고요.
그렇네요.
생각도 못하고 갔는데 보니까 기분이 너무 좋고 하여튼 내년 계묘년에는 뭔가 잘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 건강도 하고.
마음까지 환하게 밝혀주는 황금토끼 조형물. 그리고 이대로 가기 아쉬운 분들을 위한 보너스. 이 자그마한 가게에 새 복이 들어오는 그림이 있단 말씀? 가만히 들여다보면 섬세한 붓으로 수백 번 칠해서 만든 유명인들의 초상화인데요.
네. 밥 말리 아닙니까? 밥 말리?
말리
그중에서도 진짜는 따로 있단 사실.
We got these pictures made for our daughters.
And I'd recommend him for everything. We used him for uh, multiple Christmas gifts for family and everything back in the States.
Look at that.
Oh, wow.
That's, awesome.
That's, so great.
Trinity.
Yes.
Thank you. That's beautiful.
Thank you.
아, 이거 귀여워. 아, 요즘에도 이거 하는 사람들이 있군요.
그림인 듯 글자인 듯 알쏭달쏭. 이게 뭐예요?
야, 이거 예전에 진짜 보던 건데.
이거는 영어로는 Korean calligraphy, 한국말로는 혁필이라고 하는데
아.
혁필, 혁필.
받는 자나 주는 자나 소원도 들어주고 행운도 전달해주는 그런 그림 글자의 일종입니다.
가죽으로 그리는.
오, 뭐라고 쓰신 걸까?
혁필화는 한국 전통 민화의 한 종류인데요. 글자에 새겨넣는 그림도 각자의 의미가 있다네요.
정.
물고기는 입신양명을
음.
그렇죠.
나타나기도 하지만 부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그것도
소나무는 건강, 무병, 장수를 상징합니다.
십장생이죠.
야자나무와 대나무는 시련에 맞서는 꿋꿋함을 상징하고요. 새와 꽃은 웃음과 사랑을 뜻한다는 사실.
게다가 혁필화는 사용하는 붓도 특별하다는데요.
이게 보시다시피 이렇게 가죽으로 넓적한 특수 가죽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죽이네요.
제가 일일이 소재를 구입을 해서 제가 손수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정성 가득 세상 단 하나뿐인 혁필화. 특히 이맘때면 새해 문구를 넣어 기념하는 사람들이 많다는데요. 한 작품 완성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십오 분 남짓.
건하신년 이천이십삼 년 가족들 건강하고 행운이 가득하기를 바라기 위해서 맡겼는 겁니다.
평화를 지저귀는 새와 곧게 뻗은 소나무를 그려 넣어 완성.
저도 여기 온 김에 뭐 하나 그려줄 수 있으세요 혹시?
제가 멋있게 그려드리겠습니다.
아, 과연 어떤 소원을 멋있게 그려주실까요? 궁금합니다.
다 완성됐습니다.
오, 궁금합니다. 빨리 보여주세요. 뭐라고 써 있을까요?
생생정보 일단 보입니다.
아, 저희가 가져왔거든요.
아, 진짜요? <laughs> 야, 이거. 어, 우와. 이야. 그림 하나하나에 복이 담겨 있는 거잖아요.
이용 아닌가?
이용. 집에 가서 절을 해야 되겠다. 야, 생생정보 이거 잘 나와야 되겠지, 이거.
우와. 와, 용의 용이.
올 한 해를 마무리하고 다가오는 새해를 소망하는 혁필화였습니다.
잘 봤습니다.
예쁘네요.
제가 이 대구에서 가장 맛있게 먹었던 게 하나 있는데 누른국수. 이거 아실란가 모르겠어요.
국수를 눌렀어요.
한겨울에 그냥 호 불면서 먹으면 야, 이거 진짜 살맛 납니다.
힌트를 듣고 찾아온 대구 서문시장. 조선시대 삼 대 시장으로 불렸을 만큼 그 규모가 대단한데요. 원단 섬유도 유명하지만 시장에선 역시 먹을거리가 빠질 수 없겠죠. 예로부터 이곳에서 즐겨 먹었다는 누른국수는 대체 뭘지?
여기 누른국수가 있다고 서문시장에 그래서 찾았는데 아세요?
예. 누른국수?
예.
누른국수 여 많은데 요 쭉 내려가면 되는데.
시장 한쪽에 자리 잡은 음식 골목. 그런데 곳곳에 보이는 건 온통 칼국수 간판뿐. 걷기만 해도 추억이 모락모락 피어나는 국수 골목. 이곳에 숨겨진 누른국수의 비밀. 잠시 후 공개할게요. 한겨울에 먹어야 제맛이라는 누른국수. 면발부터 육수까지 옛 방식 그대로 만든다는 이 한 그릇이 일명 누른국수인데요.
아, 맛있게 생겼습니다.
야.
반죽을 치대가지고 손 두께 가지고 눌러서 밀어서 내는 걸 누른국수라 합니다.
네. 두께로.
온몸 녹이는데 이만한 게 없다죠?
누른국수 나왔습니다.
와, 진짜 맛있겠다.
와, 양이 저보다 더 많아진 것 같은데요?
네.
와, 아, 진짜 맛있겠다.
와,
진짜 많아요.
아, 예.
네.
저, 적을 수가 있나요?
헛헛했던 몸을 따뜻하게 꽉 채워주는 누른국수. 모자람 없는 푸짐한 양에도 가격은 단돈 오천 원.
우와.
옛날에는 한 이천오백 원 정도 했거든요. 항상 배도 부르고 또 원하는 대로 이렇게 손님 양을 많이 주고 그래서 오는 거예요.
아, 좋네요.
오랜 세월이 흘렀어도 변함없는 손맛과 저렴한 가격을 자랑하는데요. 이용 씨도 떠오르는 추억이 있다죠?
호주머니 사정이 별로 안 좋은 시절 있잖아요. 푸짐하고 또 가장 만만한 그 손칼국수 한 그릇 시켜놓고 음악하는 친구들이랑 밤새 얘기하면서 먹는 거죠. 밤새 수다 떨어도 지치지 않았어요. 그게 손칼국수 힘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김치가 매워야 맛있거든요.
김치 한 점 얹어 먹으면 이게 바로 겨울을 즐기는 특권.
아.
마음까지 온기가 전해지는데요.
음, 김치국물 넣어서 먹어도 맛있겠다.
아유, 공 넘어간다, 야.
어.
옛날에 어머니가 시골에서 해주는 그 맛이고 그 맛을 내주기 때문에 항상 야 옵니다.
면도 쫄깃쫄깃하고 하다 보니까 또 겨울 되면 따뜻한 국물 땡기잖아요.
국물 땡기죠.
그래서 자주 먹으러 오는 것 같아요.
누른국수 골목의 대부분 식당들이 반백 년 넘게 장사했다는 사실.
제가 현재 이 대째입니다. 오십일 년 정도 됐습니다.
그중 이 골목 터줏대감이라는 사장님. 일대 주인장이었던 어머님의 가게를 물려받은 뒤 그 시절 그 방식 그대로 조리하고 있다는데요. 아침 여섯 시부터 반죽을 해야 하지만 힘들어도 포기할 수 없었다고요.
오형제 장남으로서 동생 공부시키고 먹고 살려고 하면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책임감이기 때문에 처음에 하다가 칼질 하다가 손도 많이 다치고 그랬어요.
인생이 담긴 손칼국수. 직접 반죽해 찰지고도 부드러운 식감은 물론이고요. 조미료 없이 오로지 멸치, 다시마만 넣어 담백하고도 깔끔한 맛을 내는 육수까지. 환상의 호흡을 자랑한단 말씀? 이 맛에 반하지 않을 수 없죠.
반하죠. 집에서 끓이면 이 맛이 안 나요.
음, 맛있네.
앞으로도 추워지니까 자주 와야죠. 너무 맛있어요. 최고!
한 그릇에 담긴 뜨끈한 행복, 누른국수였습니다.
희한한 게 연말에는 일몰. 이거를 봐야 진짜 마음 뜨겁게 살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든다고 할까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고즈넉한 풍경이 매력적인 대구 해넘이 전망대.
너무 좋다.
하나, 둘, 셋.
도시를 배경으로 저물어가는 노을을 감상하기에 최고의 장소라는데요. 이곳에 서면 누구나 마음이 뭉클해진다고요.
아, 저런 풍경 앞에서 서면 괜히 그 살아온 세월이 주마등처럼 휙휙 지나가는 게 나는 솔직히 우리 아내가 제일 먼저 생각나더라고요. 미안해 당신, 예쁘던 얼굴, 당신 얼굴에 주름이 있네. 나 하나 믿고 살아온 세월 마음이 아파. 이러면 집사람이요, 말을 안 해, 아무 말도. 그래서 왜 그러나 이렇게 보면 울고 있습니다. 지금 주름이 있고 좀 늙어도 당신 참 이뻐. <laughs> 여보, 사랑해.
사랑꾼이셨네요.
붉게 타오르는 일몰의 여운. 이 기회를 놓칠세라 저마다 소원도 외쳐보는데요.
내년에는 성적 더 잘 나오게 해주세요.
아이고, 화이팅입니다.
내년에 대학생활 파이팅!
어우, 부러워라.
일몰도 보고 내년에는 좋은 일만 가득할 것 같습니다.
아름다운 풍경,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해서 더 따뜻한 대구의 해넘이 전망대였습니다. 차디찬 겨울에도 뜨거운 감동을 선물하는 고장. 가수 이용 씨의 추천 여행지 대구광역시였습니다.
제게 특별한 의미가 있는 고장, 앞으로도 쭉 많은 추억을 쌓아갈 고장, 제가 사랑하는 대구광역시였습니다. 대구야, 우리 친구 아이가.